함께 했는데요. 네.
네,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결과를 내주셨을지 모르겠는데 확인해보기 전에 먼저 ARS 당첨되신 분들 저희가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나머지 분들 번호 안내해드립니다.
네. 자, 화면 아래로 지금 번호가 나가고 있는데 어제 분명 좋은 꿈 꾸신 분들일 겁니다. 네.
네, 총 10분입니다.
저희가 20만 원 상당의 상품권 드리고요.
네, 20만 원.
자, 그러면 오늘 최종 결과 어떤 팀이 1승을 차지했을지 그 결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총 6팀이었는데요. 새로운 1승은 과연 어떤 팀일까요? 자,
자, 둘이 또 하나 팀 축하합니다.
보고 싶은 얼굴 팀 준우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프로그램을 위해서 도움 주신 분들 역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진전문대학에서, 피부관리 전문점 미플 아미아에서, 선삼 진생사이언스에서, 그녀의 꿈이 이루어지는 우먼로드에서, 금성출판사 푸르넷 공부방에서, 유닉스전자에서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우승한 둘이 또 하나 팀의 노래 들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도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